이를 통해서 보면은 민주당의 어떤 부동산 관련 의혹들이나 범죄들은 무수기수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취임 초기 때는 오광석 전, 어, 민정수석과 시-, 현재 이한주 그 민주연구원인지, 아, 저는 국정감사 그 원장이었는지 그 사람도 부동산 차명계좌 논란을 가지고 있었고, 어, 과거 문재인 전 대통령 때 대통령 저 친위 관계자들, 고위 관계자들이 해당 부동산 의혹들이 있으면서 물의를 빚은 사건들이 있습니다. 그렇듯 부동산은 어느 양측뿐만 아니라 민주당에서 특히 더 많이 일어난 범죄이고, 현재 지금, 어, 땅 투기 관련해서 강남의 부동산을 이미 사, 대출로 받아서 샀지만, 어, 다른 서민들을 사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이슈 때문에 지금 굉장히 욕을 먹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 약간 감추고 숨겨두기 위해서 장동혁 대표를 건드린 게 아닌가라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랑하는 애국지사 여러분, 오늘도 만수무강하세요.